몸이 천냥이면 눈은 900냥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몸에서 눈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눈이 나쁘면 사는 게 불편해집니다. 어쩔 수 없이 안경을 써야 합니다. 어린 시절 텔레비전을 가까이에서 앉아 있으면 부모님들이 멀리 떨어져 보라 하던 그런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한번 나빠진 눈은 좀처럼 나아지기가 어렵습니다. 성경은 신체적인 눈 외에 또 다른 눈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바로 영적인 눈입니다. 성경의 관심은 언제나 영적인 눈에 있습니다. 영적인 눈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말합니다. 영적인 눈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말합니다. 영적인 눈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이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의미합니다. 이 눈이 열려야 합니다. 성경은 사람들이 죄가 있기 때문에, 죄 때문에 이 영적인 눈을 잃어버렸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죄의 결과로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잃어버렸습니다. 육적인 눈과 마찬가지로 영적인 눈도 자연적으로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회복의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인생의 구주로 영접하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이 믿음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우리는 이걸 영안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육신의 눈에 덮여 있었던 사람입니다. 교회를 핍박하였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교회를 핍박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는 길 중에 주님의 강렬한 빛을 보고 땅에 엎드려집니다. 사흘 동안 앞을 보지 못한 채 식음을 전폐합니다. 육신의 눈을 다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나니아를 통해서 눈이 열리게 됩니다. 아나니아의 안수를 받을 때 바울의 눈에서 비늘과 같은 것이 벗겨졌다고 말합니다. 드디어 그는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눈이 회복된 것은 육체적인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었습니다. 비늘이 벗겨지면서 이전에 알지 못했던 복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육신의 눈이 닫히고 영적인 눈이 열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눈이 열린 이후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위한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복음을 핍박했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육신의 비늘이 벗겨져야 합니다. 왜 우리가 육신의 비늘이 때문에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왜 하루 한 장을 읽지 못할까요? 지금 또 왜 이 10분 설교조차도 듣기가 힘들까요? 우리의 눈에 아직도 육신의 비늘, 땅의 것에 대한 비늘이 덮여 있기 때문입니다. 일에 대한 눈, 인정받고 싶은 눈, 명예, 부동산, 좋은 직장, 자식 성공, 이런 땅에 있는 육신의 비늘 때문에 정작 봐야 할 것을 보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을 바라보는 육신의 눈이 아니라 저 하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주님의 안수를 통해 세속의 비늘이 벗겨졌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의 눈에 육신의 비늘, 세속의 비늘, 안목의 비늘이 벗겨져야 합니다. 그때야 우리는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믿음의 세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교회 다니는 것만이 아닙니다. 육신의 비늘, 땅의 비늘이 벗겨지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를 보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보는 영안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변화라는 게 일어납니다. 그때부터 내 삶은 하나씩 하나씩 달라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아직도 우리의 눈에 날마다 육신의 비늘이 덮여 있습니다. 이 육신의 비늘 때문에 정작 봐야 할 영적인 세계를 보지 못하고 보지 않아야 될 땅의 세계를 보고 있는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는 육신의 비늘이 벗겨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혼의 눈을 다시 한 번 더 만져 주시옵소서. 비늘이 벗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선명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